디근가기.
1. 서론. 디그나가는 소실된 12물론, 드바데서 세티커 에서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핀드 2015, 2 4, N 14.
타지아바스 쭈나카 사토 부고 이치주인 요프토 안타레 TTY 로크가 냐다.
하나의 실제에는 다양한 측면이 있습니다. 벚나무, 나무, 흙으로 만든 것, 실체, 존재, 인식 대상과 같이 다양한 측면을 통해 개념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즉, 언어를 사용하여 실제의 한 측면을 추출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다른 의미의 배제에 의해 가능한 것입니다. 디그나가 이 주장은 실제론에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즉, 아포하, 에퍼허, 론에서는 한 측면, 예, 비나무의 배제를 추출하는 것이 가능하지만 실제론에서는 한 측면, 예, 나무성이라는 한 속성을 추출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왜 실제론에서는 한 속성의 추출이 불가능할까요? 디그나가는 언어의 기능 양태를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PSV 5.1. 세브도 하이안나 바이 프레오데테이지어 예닌 빈바이피트 베이서벤더즈 타 크테이크트 부디베드 아어 센터러베베키데너 다이어 테이타이. 언어는 적용 대상인 X의 Y라는 측면, 그 Y가 없으면 언어도 없는 관계에 있는 을, 자기성, 소작성 등과 같이 다른 의미의 배제에 의해 드러낸다. 하지만 실제론에서도 적어도 대상의 한 속성인 나무성에 대해 나무성이 없으면 나무라는 단어의 적용은 없다는 관계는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실제론에서 한 속성의 추출 인식이 불가능한 것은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디그나가 자신의 생각을 따라가 봅시다.
2.
주목해야 할 점은 주요한 적대설인 보편 소유자, 저티메트, 설과 디그나가 자신의 학설, 이것은 배제 소유자설이라고 불러야 할 것입니다. 의 대비입니다. 존재하는 실체, 세드 드레이병, 나는 동일 지시 대상 공유 표현에 대해 보편 소유자설은 존재하는 이 유성, 유성을 가진 것, 유성에 한정된 것 일반을 지칭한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배제 소유자설은 비존재의 배제를 가진 것, 비존재의 배제에 한정된 것 일반을 지칭한다고 생각합니다. 기체와 속성의 2층 구조는 두 학설 모두에 공통됩니다. 먼저 정리추론, 프로머서머키어, PS의 맥락을 확인해 봅시다. 디그나가는 PS, V, 5.1에서 자신의 학설을 주장한 후 PS 5.2부터 즉시 다른 학설에 대한 비판을 시작합니다.
즉, 보편어의 표시 대상으로 계물, 5.2 of, 보편 관계, 5.2 칸델라, 3, 보편 소유자, 5.4 11C 를 차례로 배척합니다. 이러한 각 어휘가 충족해야 할 언어 현상으로 디그나가는 세 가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즉, 1. 관계 부여 가능성, 세벤드의 소케리어, 2. 자체의 의미로부터의 일탈 없음, 스바오세이베브 히카라, 즉 표시, 에브이드 헌어, 3. 동일 지시 대상 공유, 스스무느드 히카레이어 입니다. 계물, 배다, 로는 관계 부여 가능성과 자체의 의미로부터의 일탈 없음을 충족하지 못하지만 동일 지시 대상 공유는 충족합니다. 반면 보편, 저티, 론 및 보편과의 관계, 제티우거, 로는 전자는 충족하지만 후자는 충족하지 못합니다. 보편 소유자, 저티메트, 로는 세 가지 현상 모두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동일 지시 대상 공유의 문제에 주목하면 논의의 전개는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계물론은 1층 구조이므로 존재하는 과 실체가 동일한 대상을 지시한다는 것을 쉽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반면 보편 관계설은 2층 구조를 상정함으로 존재하는 이 지칭하는 2층의 유성과 1층에 있는 병이 동일하다는 것을 설명할 수 없게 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2층에 있던 존재하는 의 자체 의미를 1층으로 가져온 것이 보편 소유자설입니다. 이를 통해 유성을 가진 것 병이라는 동일 지시 대상 공유의 설명이 가능해집니다. 보편 관계설에서 보편 소유자설로의 이행에서 볼 수 있었던 것은 동일 지시 대상 공유를 가능하게 하기 위한 별표 별표 1층화, 동일층화, 별표 별표의 노력입니다. 그러나 디그나가는 보편 소유자설도 비판합니다. 여기서 도입되는 것이 언어가 별표 별표 직접적으로 기능한다. 스크드브트티, 별표 별표는 직접성 또는 별표 별표 자립성, 비타의존성, 스버턴트레트바, 스버턴트라이어, 별표 별표이라는 원리입니다. 얼핏 보기에 보편 소유자설은 간접성 타의존성, 어스베턴트레트바, 어스베턴트라이어, 페러턴트라이어 이라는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는 유성이라는 보편을 통해 유성을 가진 것을 지칭하게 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디그나가 자신의 학설과의 차이점입니다. 디그나가 자신은 보편 소유자, 저티메트에 대항하여 별표 별표 배제 소유자, 에퍼에버트, 별표 별표를 어휘로 삼습니다. 따라서 도입해야 할 비판 방법은 적의 학설에는 적용될 수 있지만 자신의 학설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고려해야 합니다.
디그나가는 직접 기능이라는 원리로부터 언어의 사정 범위 내에 의미가 수렴된다는 별표 별표함에 케이퍼, 포섭, 바이에프타이, 별표 별표의 원리가 도출되며 이를 통해 동일 지시 대상 공유, 스스무느드 히카레이어의 설명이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또한 동일하게 직접 기능으로부터 언어가 별표 별표 본의, 보타어트아, 별표 별표로서 어휘를 지칭한다는 사실이 설명됩니다. 평강 2016. 한 속성의 추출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논하는 맥락은 마지막 본의 문제를 다루는 부분에 있습니다. 언어는 어휘를 본의로서 표시해야 하며 별표 별표 전의적, 오페커리커, 벡터, 별표 별표 이어서는 안 된다는 것은 미만사, MM에이스 메이크란 에세이스 메이크란 설에서도 강조되듯이 실제론에서도 상식적으로 인정된 원칙입니다. 이 본의를 가능하게 하는 것으로 디그나가는 직접 기능이라는 원리를 제시합니다. 거꾸로 말하면 다른 것에 의존하는 경우 어휘는 전의적이 됩니다. 즉, 보편 소유자설에서는 가 유성에 의존하여 유성을 가진 것을 표시하므로 언어는 자체 의미에 대해 타의존적이 되어 전의적이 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3. 전의, 전의, 과실의 논증 구성. 위에서 보았듯이 디그나가는 보편어가 보편 소유자를 표시하지 않는다. PS 5.4a Z 서브더즈 테드버토 나 비케이커 는 주장의 근거로 타의존성에서 비롯된 전의의 과실을 듭니다. PS 5.4b 요페커레트. 즉, 타의존성을 전제로 하는 보편 소유자설에서는 언어가 전의적이 되어버린다는 과실, CF.
PSV 5.36c, Platantri A Bactad A.
더 나아가 그는 설령 전의가 되어도 상관없다고 적이 주장하더라도 전의를 가능하게 하는 두 가지 가능성, 유사성에 기초한 인식의 전의 및 속성에 의한 이익에 기초한 인식의 전의, 둘 중 어느 것도 있을 수 없음을 지적하고 PS V 5.4b 콜론 사러펴지어 CA 어서브에브 전의설을 폐기합니다. 논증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편 소유자를 표시하는 언어는 전의적이 되어버린다. 4b. 전의는 있을 수 없다. 4b. 2.1 유사성에 기초한 인식의 전의는 없다. 2.1.1 두 항이 별개로 인식되는 왕인 신화와 병행하지 않는다. 4 칸델라. 2.1.2 순서대로 열거되는 유사물과 병행하지 않는다. 5 어부. 2.2 속성에 의한 이익에 기초한 인식의 전의는 없다. 2.2.1 수정만 보고 붉다고 인식되는 붉은 수정과 병행하지 않는다. 5 칸델라. 2.2.2 붉은 수정처럼 오류가 되어버린다. 6 어부.
2.2.3 다중 속성에 의한 동시적 이익은 상호 모순된다. 6 칸델라 마이너스 7a. 2.2.4 다중 속성이 동시에 전체로 인식된다면 모든 것이 뒤섞인 잡색의 인식이 된다. 7b. 4. 전이의 불가능성. 이미 언급했듯이 존재하는 실체라고 말할 때 보편설에서는 2층의 유성과 1층의 실체 사이에 어긋남이 발생합니다. 이 경우 유실체라는 1층 표현을 제대로 설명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2층 구조의 어긋남을 해소하기 위해 2층의 유성을 어떤 방식으로든 1층으로 가져올 필요가 생깁니다. 보편을 가진 것, legitimate 이라는 개념을 도입한 보편 소유자설의 고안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보편 소유자설을 비판하는 디그나가, 디나거의 관점에서 보면 그것은 전해, 요페커러, 옆으로 가는 것, 라는 조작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의미론에서 전이를 인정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이의 경우 단어는 본의로서 자신의 의미를 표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디그나가는 보편 소유자설에서의 전의 과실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PSV 5.4b, Sakabdo hi butarthena svarpa vat va. Tatra praptas tadvati upakariate. Natuyo yatropakariate, sa tam artha butarthenaha.
왜냐하면 있다는 단어는 본의로서는 음성 형태 그 자체 혹은 보편을 말하기 때문이다. 그것, 보편에 적용된 단어가 그것을 가진 것, 보편 소유자에 전이적으로 사용된다. 그러나 X가 Y에 전이적으로 사용될 때 X는 Y를 본의로서 말하지 않는다. 보편 소유자설을 주장하는 적은 전이라도 상관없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애초에 전이란 왕 같은 신하, 왕과 같은 일을 하는 점에서 왕 같은 신하처럼 관계 항들 사이에 어떤 별표 별표 유사성, 사러폽, 별표 별표이 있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 유사성이 없으면 전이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디그나가는 이어서 또한 유사성이 있을 수 없으므로 PS V 5.4b 콜론 사러펴지어 CA 어서브에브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PSV 5.4b, Tatvati ca nagwasarpit pratioyasarani sabhavati, napi gopakrit.
또한 그것을 가진 것에 대한 인식의 전이는 속성의 유사성에 의해서도 속성에 의한 이익에 의해서도 있을 수 없다.
설명에서 알 수 있듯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은 전이의 실질적인 내용인 별표 별표 인식의 전이, 프레샤세건티, 별표 별표입니다. 그 인식의 전이를 가능하게 하는 두 가지 가능성으로 속성의 유사성, 과시어피아 및 속성에 의한 이익, 큐아퍼크라, 즉 별표 별표 속성에 의한 물들음, 큐아퍼가, 별표 별표이라는 두 가지 후보가 제시됩니다. 전자와 후자의 차이는 인식 주체의 측면에서 아래층으로 가져오는지 아니면 객체의 측면에서 아래층으로 가져오는지의 차이입니다. 즉, 인식 주체의 측면에서 아래층으로 가져오는 방법이 속성의 유사성, 과시어피아에 기초한 인식의 전이에 의한 전의, 프레샤세건티터 요페크러입니다. 신하가 왕과 닮았을 때 왕인 신하라는 전이적 표현, 비유, 이 성립합니다. 반면 객체의 측면에서 아래층으로 가져오는 방법이 속성에 의한 물들음, 큐아퍼가, 즉 속성에 의한 이익작용, 큐아퍼크라에 기초한 인식의 전이에 의한 전이입니다. 마치 옆에 놓인 붉은 꽃이 수정을 물들이듯이 2층에 있는 유성이 1층의 실체를 물들이는 것입니다. 디그나가는 속성이 기체를 이롭게 함으로써 기체가 그것을 상으로 가지게 된다. 큐아퍼크라이 테드러펌 라고 표현합니다. PS 5.5 칸델라. 속성의 유사성, 과시어피아, 인식의 전이, 프레샤세건티, 전해, 요페커러. 속성에 의한 이익, 큐아퍼크라, 인식의 전이, 프레샤세건티, 전해, 요페커러. 4.1 인식의 전이에 의한 전이. 4.1.1 이왕인 신하와의 병행성. 먼저 속성의 유사성에 기초한 인식의 전이에 의한 전이의 경우 존재하는 실체라는 동일지시 대상 공유 표현은 왕인 신하, 왕과 같은 일을 하는 점에서 왕과 같은 신하 라는 비유적 표현과 병행하게 됩니다. 왕과 신하 사이에는 왕의 일을 행함, 러자어 세이커리트버 이라는 유사성이 있습니다. 이 유사성을 통해 신하가 왕과 동일시되어 왕인 신하라는 은유적 표현이 성립합니다. 마찬가지로 생각하면 있음과 실체는 유성, 유성 이라는 유사성을 공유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미 언급했듯이 보편 소유자설에서 있음이라는 단어가 직접적으로 지칭하는 것은 유성이며 그 유성을 실체가 가진다는 구조가 됩니다. 그리고 있음과 실체 사이에 있는 유사성인 유성을 통해 인식의 전이가 성립합니다. 다시 말해 있음이라는 단어가 전이적으로 실체를 지칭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유사성을 통해 인식의 측면에서 왕성을 신하에게 가져오는 것이 왕인 신하라는 비유적 이해입니다. 그러나 이 실제 사례에서 한정왕인 왕과 피한정왕인 신하는 별개의 것으로 인식됩니다. 즉, 왕 신하임을 전제로 왕 신하라고 표현하는 것이 은유입니다. 이것을 유실체와 병행적으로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실체임을 전제로 유실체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디그나가는 인식의 전이에 의해 전이가 있는 경우에는 왕이라는 단어를 신하에 대해 전이적으로 사용하는 것처럼 두 항의 인식의 양상이 달라지기 때문이다. PS V 5.4 칸델라 프레샤세건테터 요페커레이서시 부드 히러페이지어 비너트 베드레저노 부토페크러베트 라고 말합니다. 유와 실체는 다른 것으로서가 아니라 동일한 것으로서 인식됩니다. 따라서 두 항의 인식의 양상, 부드히러퍼은 다르지 않습니다. 이처럼 왕인 신하와 존재하는 실체에서는 인식의 양상, 인식에 떠오르는 대상상에 관하여 한쪽은 다르고 한쪽은 다르지 않다는 비병행성이 발생합니다. 즉, 비유 사례 원천과 목표가 병행하지 않는다는 과실이 발생합니다.
4.1.2.
유사성을 공유하는 것의 경우 순차적으로 나열하는 표현, 크럼에브히드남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하얀 것은 치자나무, 백련, 소라껍데기와 같이 말입니다. 그러나 존재하는 것은 존재, 실체와 같이 순차적으로 나열하여 표현하지 않습니다. 크러머너브히드남. 오히려 존재하는 실체와 같이 보편과 보편 소유자를 한 번에 표현합니다. 서시케의 제이트터드베토 어브데 프레이하거. 순서대로가 아닙니다. 디그나가는 PS 5.5 어브에서 또한 치자나무, 소라껍데기 등의 흰색처럼 순차적으로 나열하여 표현하지 않기 때문이다. 크러머너브히든 키의 쿤닥디어 클레베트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도 유사성을 공유하는 것들, 치자나무, 소라껍데기 등 과의 비병행성이 보입니다. 4.2 속성에 의한 이익 작용에 기초한 인식의 전이에 의한 전이. 4.2.1 수정과의 병행관계. 속성에 의한 이익 작용의 경우 수정이 꽃의 붉은색에 물드는 것과 병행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붉은 꽃의 붉은색이 2층, 수정이 1층에 있으며 2층의 붉은색이 1층에 있는 수정을 물들여 이익을 줌으로써 수정이 붉은색을 띠게 되는 구조가 유성, 유성과 실체에 병행한다고 여겨지는 것입니다.
붉은색이 실제로 1층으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디그나가는 속성에 의한 이익에 기초하여 그것을 상으로 가지게 되는 것, 큐아퍼크라이 테드러팜, 속성에 의한 물들임에 기초하여 보편 소유자가 속성을 자신의 상으로 가지게 되는 것, 큐아퍽트 테드번 과시버포 바부티, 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디그나가는 붉은 수정과의 병행 관계를 염두에 두고 속성에 의한 이익, 큐아퍼크라를 속성에 의한 물들임, 큐아퍼가 이라고도 바꿔 말하고 있습니다. 수정의 경우 실제 붉은색은 1층으로 내려와 있으므로 굳이 2층을 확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즉, 붉은 꽃을 본 후에 수정을 보고 붉은 수정이라고 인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붉은 꽃을 보지 않고 수정만 보더라도 붉은 수정이라는 인식이 생깁니다. 이를 병행적으로 생각하면 존재하는 실체의 실체에는 이미 유성이 이동해 있으므로 존재하는 이라는 말을 듣지 않고도 실체라는 말을 들은 것만으로 존재하는 실체라는 인식이 성립하게 되어버립니다. 이는 분명히 이상합니다. PSV 5.5 칸델라. 여기서도 2층 속성의 인식에 관해 비유 사례 원천과 목표에서 비병행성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붉은 수정에서는 2층 속성인 붉은 꽃의 붉은색에 대한 인식이 불필요한 반면 존재하는 실체에서는 2층에 있는 유성에 대한 인식이 필요합니다. 즉, 2층 속성의 두드러진 인식, 거프러케러 부드하이에 의존하지 않는 에너페커, 지 의존하는 에이페커, 지의 차이가 있습니다.
4.2.2.
만약 붉은 수정과 존재하는 실체가 병행한다고 말한다면 붉은 수정이라는 인식이 오류인 것과 마찬가지로 존재하는 실체라는 언어에 기초한 인식, 더 프레셔, 도 별표 별표 오류, 미셔전 언어, 별표 별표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PSV 5.6 어브. 붉은 수정의 경우 수정 그 자체가 아니라 혼연일체화된 상, 서사어거퍼, 인 붉은색을 매개로 수정을 붉다고 잘못 파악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존재하는 실체도 실체 그 자체가 아니라 일체화된 유성을 매개로 실체를 존재한다고 잘못 파악하고 있는 것이 됩니다. 디그나가는 일체화된 상에 기초하여 어떤 의미에 대해서든 언어에 기초한 인식은 잘못된 인식이 되어버린다. PS 5.6 어브, 서사어거프트 사오베이슬러 미시전어 프러세이지에이 고 말합니다. 여기서 비유 사례 원천과 병행한다고 생각함으로써 일체화된 상에 의해 매개된 서사어거페이라버이터, 것에 기인하는 오류성이라는 성격까지도 이월되어 오는 바람직하지 않은 귀결이 지적됩니다.
4.2.3.
또한 이미 설명했듯이 같은 항아리에도 2층에는 다양한 속성이 있습니다. 항아리성, 흙으로 만든 물건성, 실체성, 유성 등입니다. 그 외에도 색, 맛, 향과 같은 성질이 내속합니다. 이것들이 일제히 아래층으로 내려오려고 할 때, 즉, 이익, 물들임이라는 작용을 행할 때 서로 모순이 발생하게 됩니다. 디그나가는 그 경우 속성에 의한 이익은 상호 모순된다. PSV 5.6 칸델라 7에 콜론 타다 큐아퍼크로 바이러드아이에 고 말합니다. 그중 하나만 내려올 수는 없습니다. 모두 평등하게 2층 주민인 속성의 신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디그나가는 그때 실체가 어떤 한 속성만을 상으로 정해질 수는 없다. 차이 요인, 가 없기 때문이다. PSV 5.6 칸델라 7a 콜론 나 하이 아켜 타다 드랩 에이케과어피 스트어텀, 에이비에트 라고 말합니다. 물론 1층을 여러 방으로 나누어 2층 주민을 1층에 나누어 살게 할 수도 없습니다. 모든 속성이 각각 실체의 전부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며 부분적으로 나뉘어 1층에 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디그나가는 그 일부로서 실체가 속성을 상으로 가진 것으로 경험될 수도 없다. 실체의 전체가 항아리 등으로 인식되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PSV 6 칸델라 7a 콜론 네이피 이케이즈즈너 고아오펜 어너브에버토 사캄 나이츠네이지어 게더퍼프레트. 항아리의 어느 한 부분만이 항아리로 인식되고 다른 부분이 실체로 인식되는 것이 아니라는 취지입니다. 디그나가는 PS 5.6 칸델라 7a의 시구에서 공통성 등이 다수 있는 경우 또한 동시에 파악하는 복수의 주체가 있는 경우 이익은 모순되어 버린다. 서머니에더 베어트브크 요거패드 그레이크에 요페커로 바이러드아이어터 라고 말합니다. 4.2.4 잡색의 인식. 혹은 보편 소유자론자들은 동시에 다수의 속성이 1층으로 내려올 때의 모순을 개의치 않고 그것을 좋다고 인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 경우 많은 속성들이 1층에 함께 거주하게 될 것입니다. 수정의 경우 만약 많은 색이 수정을 동시에 물들인다면 수정은 잡색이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항아리가 가진 다양한 속성들이 동시에 1층으로 내려와 항아리를 물들인다면 항아리는 잡색의 것으로 인식될 것입니다. 디그나가는 만약 항아리성 등 모든 것에 의해 실체 전체가 동시에 이익을 받는다면 개별적으로 항아리 등으로 파악될 수 없으므로 모든 상이 동시에 내려옴으로써 잡색의 인식이 있게 될 것이다. PSV 5.7b 콜론 에서 퍼너 사어베어 가트부디브이어 요페커로 요거페트 나이츠네이지어 크라이어트 타터 프레커 게더 페그러의 바이트보드 메케케더라너 요거페트 사어 바어퍼트사트 라고 해설합니다.
모든 속성이 섞인 것이 인식된다는 것입니다. 5. 다수 속성과 한 속성의 추출. 5.1 실재론의 경우 이처럼 실재론의 틀 안에서 객체 측에 많은 속성을 세울 경우 있다, 실체, 항아리 등의 인식에 대응하여 객체 측에도 유성, 유성, 실체성, 항아리성 등을 세울 필요가 생깁니다. 그 경우 1층과 2층에서의 어긋남 문제가 발생하게 되어 있다, 실체라는 1층 표현을 설명할 수 없게 됩니다. 혹은 무리하게 2층에서 1층으로 여러 속성을 내리려 하면 상호 모순이나 잡색 인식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많은 속성이 공존하는 경우 항아리 등과 같이 그중 하나의 속성만을 추출하여 인식하는 것을 설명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5.2 아포아, 에퍼허, 론의 경우 아포아, 에퍼허, 론의 경우 이러한 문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배제 그 자체가 별표 별표 비실제, 어드레이벼, 별표 별표이기 때문입니다. 항아리 위에는 많은 배제가 공존할 수 있습니다. 비항아리의 배제, 비흙으로 만든 것의 배제, 비실체의 배제 등입니다. 이들은 모두 비존재를 본질로 하므로 실재론과 같은 혼주, 혼주, 문제가 발생할 염려가 없습니다. 각 배제는 배제 대상의 차이에 따라 추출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비항아리를 배제함으로써 항아리가 인식되고 비흙으로 만든 것을 배제함으로써 흙으로 만든 것이 인식됩니다. 디그나가는 한 속성 추출 가능성에 대해 다음과 같이 정리합니다. PS 5.12 버드 에피 에브히드 히어지아 나세브데트 사어베이더가티 스베이서밴드너 피투투 바이어 베키다어 세이커리 어소 표시 대상 이, 나무 은 많은 측면을 가지지만 모든 측면으로 언어로부터 인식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그것, 언어, 은 어 자신이 표시 대상과의 사이에 가진 이전에 경험된 관계에 따라 배제라는 목적을 이룬다. 즉, 표시 대상의 한 측면이 다른 의미의 배제에 의해 언어로부터 인식된다. 거꾸로 말하면 실재론이라면 잡색 문제에서 보았듯이 모든 측면이 이해될 것입니다. 즉, 디그나가가 말하는 잡색의 인식, 메케이케다어세너입니다. 속성에 의한 이익, 큐아퍼크라, 에서의 연쇄적인 모든 측면 파악의 결과에 대해서는 후에 다르마키르티, 타어머키어티, PVI 52 53 어브, 가 상세히 논하게 될 것입니다. 반면 아포아론에서는 타자의 배제가 비존재이므로 배제 대상의 차이를 통해 한 측면 추출이 가능합니다. 타자의 배제 실제의 한 측면의 인식, 아우슨터러비부트티, 베스토너 캐시드 베고 게마이에이. 실제에서의 다수의 공통성 등 언어에 의한 모든 측면의 인식, 별표 베스토니 어니케 저머니에디, 세브데트 사어베이더가티.
N.V., Nyabhayaratika, edition Anantalal Thakur, New Delhi, Indian Council of Philosophical Research, 1997. P.V., The Pramavartikam of Dharmakirti, edition Raniero Noli, Roma, Istituto Italiano per il Medio ed Estremo Oriente, 1960. P.S. V. Pramasamukhya, T. Pin 2015.
Kataoka K 2016、ディグナーガによる腐排除と包摂の意味論、インフツ研65-1、395、130、388、137。
Pint, Ole Holten 2015, Dignaga's Philosophy of Language. 2 Parts. Wien, Verlag der Österreichischen Akademie der Wissenschaften.